댓글 시간입니다. 장보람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첫 소식은요.
네, 영국의 메이 총리가 런던 화재 사건이 발생한 지 스물네 시간이 지난 후에야 현장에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안전상의 이유를 들면서 주민들도 만나주지 않았고요.
네.
그저 깨끗하게 소방복을 차려입은 소방청 간부들 옆에 삐딱하게 서서 검게 타버린 건물을 올려다볼 뿐이었다고 합니다.
네.
총리실은 메이 총리의 방문이 비공식적이라고 하면서 언론 취재를 제한하기도 했는데요.
예.
비밀스럽게 방문해서 여전히 어려운 질문을 피하는 이 메이 총리의 태도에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댓글은 어떻게 달렸어요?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laughs> 어디서 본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해주셨고요.
네. 저도 그 느낌이 오고 있어요.
네, 또 그분을 패러디해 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소방차가 왔다는데 그렇게 빠져나오기 어렵습니까?
네. 네.
<laughs> 해주셨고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도와줄 겁니다.
네.
아, 아마 올림머리는 아니고 드라이 때문에 늦게 왔나 봅니다.
음. 네.
역시 한류가 대박입니다. 등등 많은 풍자를 남겨주셨습니다.
아, 이것도 한류에 들어갑니까?
에, 좀 씁쓸한데요.
네. 네. 네.
그리고 영국 사람들도 참 갑갑하겠습니다.
음.
또 새 옷 꺼내 입은 듯한 깨끗한 코스프레 소방복 간부들 모습도 역시 우리랑 비슷하네요. 지적해 주셨고 만약 저기가 고급 거주지였다면 메이 총리 아마 곧바로 현장 와서 기자회견하면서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겠죠.
예, 예.
하고 남겨주셨네요.
음. 네.
또 부실한 안전관리, 가만히 있으라는 대응 지침, 보여주기식 방문, 완전히 이거 영국판 세월호네요 하고 비판해 주셨습니다.
네, 뭐, 더 이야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자, 넘어가죠.
네.
다음 소식은요.
네, 어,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가격 인상에 나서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죠.
네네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 치킨 업체들이 이 계획을 다시 철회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음.
가격 인하 또는 동결로 그 뜻을 모으고 있는 건데요.
네.
어, 여기에 본사들은 가맹점주들과의 상생을 위해서 내린 결정이다 하고 입을 모았지만 이 가격을 올리겠다고 밝힌 한 치킨 업체를 공정위가 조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칼끝을 피하기 위한 대응이 아니냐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음, 상생이 아니라 일단 나부터 살아야겠다 이거잖아. 지금 정리를 하면 그런 거잖아요.
<laughs> 네.
댓글 어떻게 달렸어요?
에, 뭐 아직 개선될 여지가 많다 이런 지적들이 이어졌는데요.
네.
아, 내릴 여력이 있는데 올릴 궁리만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칼을 들었으니까 일단 닭다리라도 잘라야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써주셨고, 아, 이런 게 공정위가 해야 하는 일이었구나. 이제 알겠네요. 남겨주셨네요.
의뢰 보호죠.
네.
네.
정말 인사가 만사입니다. 투표의 힘을 이 피부로 느껴보긴 처음이네요.
음.
써주셨고요. 아, 광고비로 기름이나 자주 바꿉시다. 제발 써주셨는데 예, 특히 밤늦게 치킨을 시키면 기름에 절어있는 <laughs> 그런 치킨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아, 그래요? 음. 어, 왠지 경험담 같은데요, 지금.
아, 야식으로 치킨이 최고죠. 네.
아, 예. <laughs>
<laughs> 또 십억씩 하는 모델 안 써도 싸고 맛있으면 다 사 먹습니다.
음.
남겨주셨고 가격을 올릴 땐 슬그머니 몰래 올리고 한 달 동안 조금 내리면서 참 되게 생색내네요.
음. 음.
남겨주셨습니다. 또 이제 와서 인하한다고 해도 세무조사 들어가야 합니다.
네.
하고 남겨주셨고요. 또 피자값도 조사해봐야 합니다. 지적해 주셨는데 피자값도 엄청 비싸죠.
네. 예, 예, 예.
아, 또
근데 피자값도 보면은 그 별로 이제 모델 안 쓰고 이랬던 그 피자하고의 가격 차가 너무 커요.
네, 뭐 두세 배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럼요. 음, 음, 음.
또 프랜차이즈 업체들 가격 할인하면 가맹점의 부담을 떠넘긴다는데 개선해야 합니다.
음.
그리고 정기적인 인테리어 공사도 못하게 하거나 공사 비용 나눠서 부담해야 돼요 하고 제안해 주셨네요.
예. 네네.
또 지금도 충분히 비싸다는 사실만 알고 있기를 바랍니다 하고 지적해 주셨습니다.
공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무적의 댓글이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장보람 리포터였습니다.
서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죠.
네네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 치킨 업체들이 이 계획을 다시 철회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음.
가격 인하 또는 동결로 그 뜻을 모으고 있는 건데요.
네.
어, 여기에 본사들은 가맹점주들과의 상생을 위해서 내린 결정이다 하고 입을 모았지만 이 가격을 올리겠다고 밝힌 한 치킨 업체를 공정위가 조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칼끝을 피하기 위한 대응이 아니냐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음, 상생이 아니라 일단 나부터 살아야겠다 이거잖아. 지금 정리를 하면 그런 거잖아요.
<laughs> 네.
댓글 어떻게 달렸어요?
에, 뭐 아직 개선될 여지가 많다 이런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댓글은 어떻게 달렸어요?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laughs> 네.
어디서 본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해주셨고요.
저도 그 느낌이 오고 있어요.
네, 또 그분을 패러디해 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소방차가 왔다는데 그렇게 빠져나오기 어렵습니까?
네. 네.
해주셨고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도와줄 겁니다.
네.
아, 아마 올림머리는 아니고 드라이 때문에 늦게 왔나 봅니다.
음. 네.
역시 한류가 대박입니다. 등등 많은 풍자를 남겨주셨습니다.
아, 이것도 한류에 들어갑니까?
에, 좀 씁쓸한데요.
네. 네. 네.
그리고 영국 사람들도 참 갑갑하겠습니다.
음.
또 새 옷 꺼내 입은 듯한 깨끗한 코스프레 소방복 간부들 모습도 역시 우리랑 비슷하네요. 지적해 주셨고 만약 저기가 고급 거주지였다면 메이 총리 아마 곧바로 현장 와서 기자회견하면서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겠죠.
예, 예.
하고 남겨주셨네요.
음. 네.
또 부실한 안전관리, 가만히 있으라는 대응 지침, 보여주기식 방문, 완전히 이거 영국판 세월호네요 하고 비판해 주셨습니다.
네, 뭐, 더 이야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자, 넘어가죠.
네.
다음 소식은요.
네, 어, 치킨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가격 인상에 나선 지적들이 이어졌는데요.
네.
아, 내릴 여력이 있는데 올릴 궁리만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칼을 들었으니까 일단 닭다리라도 잘라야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써주셨고, 아, 이런 게 공정위가 해야 하는 일이었구나. 이제 알겠네요. 남겨주셨네요.
의뢰 보호죠.
네.
네.
정말 인사가 만사입니다. 투표의 힘을 이 피부로 느껴보긴 처음이네요.
음.
써주셨고요.
아, 광고비로 기름이나 자주 바꿉시다 제발 써주셨는데 예, 특히 밤늦게 치킨을 시키면 기름에 절어있는 그런 치킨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아, 그래요? 음. 어, 왠지 경험담 같은데요, 지금.
아, 야식.
여기 댓글 시간입니다. 장보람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첫 소식은요.
네, 영국의 메이 총리가 런던 화재 사건이 발생한 지 스물네 시간이 지난 후에야 현장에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안전상의 이유를 들면서 주민들도 만나주지 않았고요.
네.
그저 깨끗하게 소방복을 차려입은 소방청 간부들 옆에 삐딱하게 서서 검게 타버린 건물을 올려다볼 뿐이었다고 합니다.
네.
총리실은 메이 총리의 방문이 비공식적이라고 하면서 언론 취재를 제한하기도 했는데요.
예.
비밀스럽게 방문해서 여전히 어려운 질문을 피하는 이 메이 총리의 태도.